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. 아, 벌써 올 한해도 거의 다 지나가고 추운 겨울이 성큼 다가왔는데요. 이맘때면 대부분 가정에서 김장 준비로 바쁠 시기입니다. 아, 제가 사는 진안은 벌써 김장을 마무리한 분도 계시고 이번 주에도 김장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김장하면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가 바로 배추입니다. 오늘은 아, 수확철이 가까워진 배추를 어떻게 관리하는지, 그리고 어, 배추 알을 꽉 차게 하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. 현재 시간은 어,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인데요. 지금 현재 기온을 잠깐 보여, 확인해 보니까 지금 영하 영 도로 나와 있습니다. 어제는 영하 삼 도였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는 추위가 찾아왔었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많이 풀린 상태인데요. 그래도 영하의 날씨가 지속되면 배추의 성장도 느려지고 알도 안 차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. 이럴 때 보통 끈으로 배추를 묶어주는 작업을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지금 와 있는 농장의 경우 끈으로 묶었지만 일반 농가와 다르게 더 편리하고 기발한 방법으로 작업을 했는데요. 직접 보여드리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천천히 어떻게 배추를 묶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의 배추밭은 큰 편은 아니지만 아, 가족끼리 먹을 정도 심은 것 같습니다. 대충 보니까 한 삼백 포기 정도 심은 것 같은데요. 배추의 상태는 올해 날씨가 좋지 않아서 그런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배추를 어떻게 묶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랑 양쪽 끝에 이제 어, 끈을 고정하고 고추끈을 쭉 연결해서 배추 한 포기 한 포기를 어, 이어서 묶어 주었는데요. 이곳은 이렇게 양쪽에 어, 말뚝을 고정하고 쭉 고추끈을 이어가며 묶어 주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작업하는 것이 하나하나 묶어주는 것보다 훨씬 작업이 편할 것 같은데요. 나중에 배추를 수확할 때도 묶어져 있던 끈을 풀기도 훨씬 쉬워서 수확 작업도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. 배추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속이 꽉 찰 수 있게 끈으로 하나하나 묶어주면 좋은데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일손이 많이 가다 보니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방법으로 간단하게 배추잎을 묶어주면 배추 속도 꽉 차고 겨울 날씨에 배추가 어는 현상, 어는 현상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.
어, 직접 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업이지만 이렇게 어, 기발한 방법을 생각해내기는 쉽지 않은데요. 저는 올해 배추 농사를 안 지었지만 어, 내년에 배추를 심으면 꼭 이렇게 어, 배추를 묶어줄 생각입니다. 특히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어, 저희 진안과 같은 지역에서는 이렇게 묶어주면 어, 겨울 날씨에 더 배추가 잘 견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김장을 늦게 하는 과정에서도 꼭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배추잎 끈 묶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렸습니다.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십구도 조심하셔서 건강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